최근 유튜브에는 여러 가지 심슨 예언 영상들이 끊임없이 올라오고 있죠. 하지만 그 중에는 아직 세상에 제대로 알려지지 않은 비밀의 에피소드가 하나 존재합니다. 이 에피소드에서는 앞으로 펼쳐질 특이한 미래 변화에 대해 상당히 구체적으로 묘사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심슨이 그려낸 그 미스터리한 미래 예언에 대해 함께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서울 여의도에는 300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이들은 중국인 관광객 300만 명, 무비자 반대, 중국 공산당 아웃이라고 적힌 손팻말을 들고 구호를 외치고 있죠. 무비자 반대한다. 여러분, 최근 한국 정부가 아주 큰 결정을 하나 내렸습니다. 바로 중국인 단체 관광객의 무비자 입국을 2026년까지 허용하겠다는 내용인데요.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냥 관광객들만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범죄자들까지 사실상 무비자로 유입될 수 있는 통로가 열렸다는 해석이 가능하고, 이로 인해 한국 사회 전체의 치안 불안이 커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각종 전염병이 함께 유입될 수 있다는 우려까지 덩달아 커지고 있는 상황이죠. 중국 정부는 요즘도 미국을 향해 연일 맹비난을 퍼부으며 국제 갈등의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가운데 한국은 점점 더 위험한 구도 속으로 끌려 들어가는 모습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애니메이션 심슨 가족이 중국의 실체와 미래에 대해 풍자 예언을 하다가 실제로 중국에서 방영 정지 처분까지 받았다고 하면 믿으시겠습니까? 과연 심슨 가족이 중국에서 방영 정지까지 당했던 그 에피소드에는 어떤 내용이 담겨 있었고 그 안에서 드러난 중국의 민낯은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그 내용을 함께 살펴볼 텐데요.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심슨 시즌 16의 한 에피소드는 마지의 엄마격으로 등장하는 셀마가 호르몬성 폐경 증상을 보이면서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진단 결과 셀마는 더 이상 자연분만을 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혼자 늙어가고 싶지 않다는 두려움 때문에 결국 입양을 결심하게 되죠. 하지만 마을 고아원에 가보니 셀마에게 맞는 아이가 마땅히 없었고 그때 리사가 대안을 제시합니다. 그럼 중국에서 여자아이를 입양하자라고 제안하면서 심슨 가족은 한꺼번에 중국으로 떠나게 되는 겁니다. 중국에 도착한 심슨 가족은 베이징의 유명 관광지들을 이곳저곳 둘러보게 됩니다. 그러던 중 마오쩌둥의 관, 즉 시신을 보러 가는 장면이 등장하는데요. 이 장면에서 제작진은 마오의 유물성을 대놓고 희화화합니다. 호머가 마오를 두고 작은 천사라는 식의 블랙 코미디를 던지며 중국의 역사와 권력을 둘러싼 아이러니를 신랄하게 풍자하는데요. 들어보면 꽤 자극적인 장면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 에피소드에서 가장 상징적인 장면이자 결정적으로 중국에서 방영이 금지되었다고 평가받는 포인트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천안문 광장 사태를 정면으로 건드리는 장면입니다. 천안문 광장 한가운데에는 표지판 하나가 세워져 있는데요. 카메라는 이 표지판을 비추며 관객의 시선을 딱 멈추게 만듭니다.
그 표지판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1989년에 이곳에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이 한 줄짜리 문구가 의미하는 바는 분명하죠. 1989년 천안문 사태라는 역사적 진실 자체를 지워버리려는 중국식 검열 태도를 그대로 꼬집어버린 겁니다. 정말 소름 돋지 않으십니까? 실제로 지금도 중국 내 인터넷에서는 천안문 사태를 직접 검색하기조차 어렵고 관련 언급이 사실상 금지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이 에피소드에서는 공안들이 심슨 가족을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며 계속 감시하는 장면도 반복해서 나오는데요. 이 모습은 말 그대로 중국의 현실을 그대로 옮겨놓은 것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중국은 이미 세계에서 가장 촘촘한 CCTV 얼굴 인식 네트워크를 구축해 놓았고 국민 개개인을 감시 관리하는 사회 신용 시스템까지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다시 에피소드 내용으로 돌아가 보면 탱크와 개인이 서로 대치하는 듯한 구도가 연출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이 장면을 보는 순간 전 세계가 기억하고 있는 천안문 사태, 당시 탱크 앞에 서 있던 한 사람을 자연스럽게 떠올리게 만들죠. 이 밖에도 방송에서 언급하기 어려울 정도로 민감한 내용들이 에피소드 전반에 깔려 있으며 중국은 그야말로 모든 것이 감시와 통제가 기본값인 사회로 그려집니다. 결국 심슨은 중국의 실체를 여과 없이 드러냈기 때문에 검열을 당했고 그래서 더더욱 예언 만화라는 별칭을 얻을 자격이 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심슨이 보여준 예언처럼 한국도 조금씩 중국의 영향권 안으로 깊숙이 들어가고 있다고 보십니까? 아니면 이 모든 것이 그냥 만화적 과장과 풍자일 뿐이라고 보시나요? 그리고 드디어 오늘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장면이 등장합니다. 바로 이번 이야기의 핵심, 심슨 시즌 27 에피소드 9화 프링크 코인 편입니다. 이 장면에서 무려 시바이누 코인이 직접 언급됩니다. 처음엔 저도 믿기지 않아서 이거 누가 합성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는데요. 진짜였습니다. 2020년에 미국 FOX 채널에서 실제로 방영된 내용이고 공식 심슨 애니메이션 에피소드입니다. 이 장면은 리사 심슨이 프링크라는 과학자를 인터뷰하는 설정인데요. 프링크는 자신이 만든 코인을 설명하면서 신문을 펴보이는데 그 신문에 시바이누 코인의 심볼이 뚜렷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건 진짜 소름이 돋는 장면이에요. 단순한 애니메이션이 아니라 정확한 로고와 함께 실존 코인을 등장시켰다는 점에서 그 의미가 다르게 다가오죠. 그리고 저는 거기서 신문기사 내용에 주목했습니다. 애니 속에서 잠깐 스쳐 지나가는 글이라도 심슨 제작진은 절대 대충 쓰지 않는 것으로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장면을 멈춰놓고 글자를 하나하나 확대해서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예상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그 신문 속 기사에는 시바이누의 목표 가격과 도달 시기가 아주 구체적으로 적혀 있었습니다. 시기는 바로 2026년, 즉 생각보다 굉장히 빠른 시점이에요. 이쯤 되면 심슨 제작진이 그냥 아무 말이나 적었겠어? 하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죠. 왜냐하면 심슨은 그저 단순한 만화가 아닙니다. 미국을 대표하는 글로벌 애니메이션으로서 전 세계 수억 명이 시청하기 때문에 대사 한 줄 배경 한 컷까지 제작진이 일일이 수작업으로 정교하게 구성합니다.
즉 잠깐 지나가는 신문 기사조차도 그 안에는 제작진의 은근한 메시지나 풍자 혹은 예언의 힌트가 숨겨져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심슨 가족의 제작진들이 어떤 마음가짐으로 애니메이션을 만드는지 인터뷰를 살펴보면 정말 놀라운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냥 단순히 그리는 게 아닙니다. 한 편의 에피소드를 만들기 위해서도 철저한 사전조사와 매우 꼼꼼한 설정 작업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 말인즉 잠깐 나오는 장면 하나도 그냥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번에 등장한 시바이누 관련 장면이 진짜로 의미가 있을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혹시라도 이거 누가 조작한 거 아니야 하실까봐 제가 장면을 조금 더 확대해서 확인해봤습니다. 실제로 보시면 시바이누 토큰의 로고가 자연스럽게 삽입되어 있고 주변에 있는 영문 기사 내용도 흐름이 아주 부드럽게 이어집니다. 인위적인 합성이나 어색한 조작의 흔적은 전혀 없었습니다. 문제는 이 문장들이 영어일 뿐 아니라 중간중간 화면이 뭉개져서 해석이 엄청 까다로웠다는 거예요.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화면을 수십 번 멈춰가며 하나하나 분석했고 그 결과 드디어 심슨이 예언한 시바이누 가격을 확실하게 알아냈습니다. 심슨 애니메이션 속 기사에 적혀있던 시바이누의 목표가는 무려 100원입니다. 지금 가격이랑 비교하면 정말 상상하기 어려운 수치죠. 하지만 그 기사에는 분명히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SHIB will reach 100KRW in early 2026. 시바이누는 2026년 100원에 도달할 것이다 라고 말이죠. 그리고 이보다 더 놀라운 건 2026년 어느 시점에 도달한다는 내용까지 정확하게 나와 있다는 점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제가 분석한 기사 내용에는 최고점을 찍은 후 어느 시점에 하락이 시작되는지까지 구체적으로 언급돼 있었습니다. 이건 진짜로 그냥 설정해둔 배경 텍스트 수준이 아니라 완벽하게 계산된 예언 시나리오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솔직히 이 내용을 유튜브에 대놓고 말해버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다른 채널에서 이 정보 왜곡해서 유료로 팔아버릴 수 있습니다. 저는 그걸 정말 원치 않아요. 그래서 오늘 이 충격적인 예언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무료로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이건 애니메이션에 나온 내용이니 믿거나 말거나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심슨은 그동안 상상 속 예언을 현실로 만든 사례가 너무 많았고 오늘 제가 보여드린 건 그 중에서도 가장 구체적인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자신있게 말할 수 있어요. 이만큼 깊이 분석한 채널 지금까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정보 받아보시는 건 절대 돈 드는 일도 아니고 미리 한 발 앞서서 준비해보는 것일 뿐입니다. 혹시 아시나요? 이 영상이 나중에 성지가 될지도. 물론 이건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정보가 아무 데서나 유료로 퍼지는 걸 원하지 않기 때문에 구독자 신청자분들에게만 무료로 공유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예언 정보를 어떻게 받아보실 수 있는지 지금부터 딱 5초 안에 끝나는 간단한 방법 알려드릴게요. 우선 저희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번호가 제 핸드폰 번호인데 010-3251-7782로 심슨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확인해보고 구독자분이신 걸 확인한 후에 바로 심슨이 예언한 코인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건 누구나 받아보실 수 있고 금전 요구 절대 하지 않는 100% 무료 정보 공유입니다. 요즘 시바이누 가격이 생각보다 맥을 못 추고 있긴 하지만 여전히 사람들의 기대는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예언들 솔직히 말해서 진지하게 믿지 않아도 재미로 받아보면 더 흥미로운 정보들이잖아요. 게다가 나중에 진짜 실현되기라도 한다면 그때 미리 알고 있었던 여러분은 완전히 게임 체인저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런 정보들 그냥 지나치지 말고 한 번쯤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궁금하셨던 분들 마시고 신청 꼭 해주시고요. 시청하시는 분들 많은 구독과 참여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이번 정보 꼭 받아보셔서 다가오는 기회는 절대 놓치지 마시고 진짜 부자 되셔서 당당히 코인 졸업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다음엔 더 강력한 알짜 정보 들고 꼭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